여러분! 여러분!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허지원입니다. 오늘은 청량리 할머니 냉면에 냉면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좀 냉면이 맵다고 유명하죠. 그래서 왔는데 여기는 제가 어릴 때부터 오던 곳이라서 되게 친숙해요. 예전에는 할머님이 하셨는데 지금은 아드님이 이제 물려받아 오늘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기에 양념장을 더 추가해서 먹을게요. 여기 양념장을 좀 더 받았거든요. 그래야지 좀 더 매콤해요. 그리고 여기에 집에서 갖고 온 식초. 제가 식초를 많이 먹으니까 가게에서 먹을 땐 좀 죄송하니까 식초를 좀 갖고 왔어요. 밖에서 먹을 때는 좀 미안하더라고요. 집에서는 식초 많이 넣어도 되는데 밖에서는 가게에서는 미안하니까 가져왔어요. 그럼 한번 매운지. 저는 근데 이거 많이 먹어봐서 그런 아는데 맵진 않고 그냥 딱해요. 송주불냉면 같은 그 정도? 식초 좀만 더 뿌릴게요.
양념장도 좀 더.
아, 적당히 매운 건 먹고 적당히 매운 건 먹는데. 이거 떠먹혀야 돼. 아니, 나는 주려고 했는데 주지 말라고. 형 오늘 못 갔다면서. 아, 8단까지 갔다 왔어. 8단까지 갔다가 아유, 다 근데 빡셌다면서요. 빡세 멤버가 했는데 성진은 있대요. 그냥 양수까지 따라갈 줄 알았는데.
이게 송주 불냉면보단 덜 매워요, 확실히.
전화 오더니 형 길을 잃어버렸어.
근데 한 번씩 갈 때마다 까먹을 때 있어.
뭐야? 아니, 그 동네 처음 오는 것도 아니고 10번은 넘게 왔던, 10번은 넘게 온 것 같은데.
형 어디 가요?
어?
약속. 약속?
이따 여자 만나는 거 아니야?
사진 보여줘.
딱 열자마자 이거야. 이러면 되게 잘생겼네.
사장님 저 양념장 좀 주세요.
싹 다 덜어요.
우리
괜찮아. 여기는 매운맛이 안 나는데도 이러고 있더라고요.
매운
네, 오늘은 청량리에 있는 할머니 냉면집 가서 냉면을 먹고 왔는데요. 저 어릴 때부터 쭉 인기가 많던 곳이에요. 그래서 오픈 시간에 맞춰서 갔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사람이 엄청 많아서 주변 상황이 좀 어수선한 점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냉면은 큰 특징은 없어요. 그러니까 비빔냉면과 물냉면의 구분이 없어요, 우선은. 그래서 가셔서 그냥 인원수에 맞게 주문하시면은 돼요. 육수가 함께 같이 나오니까 물을 넣어서 드시면은 물냉면 되는 거고요. 그냥 비벼 드시면 비빔냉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맵기는, 제일 궁금하신 맵기는 제 입맛에는 별로 안 매워요. 맵지가 않아요. 그냥 불닭볶음면 정도? 그 정도? 불닭볶음면보다도 좀 덜 매운 것 같긴 한데, 진짜 송주 불냉면보다 덜 맵고 불닭볶음면보다 덜 매운 게 제 입맛에는 청량리 할머니 냉면이거든요. 가격 저렴하고 양 많은 그런 시장 냉면이 할머니 냉면집 같아요. 네, 그럼 오늘도 잘 먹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안녕.